네, 고영표 선수의 제구는 감히 놀라울 정도입니다. 백칠십사 이닝을 넘게 소화하는 동안 볼넷이 참 적었죠. 올 시즌 스물여덟 차례 등판에 스물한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요. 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승수를 올리며 마법사 군단의 마운드를 든든하게 지켰습니다.
어, 입고 나온 핀스트라이프 정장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.
네. 올해 가장 멋진 투구를 선보인 투수는 바로 KT위즈 고영표 선수였습니다.
예. 네, 꽃다발 전달식까지 이어지겠습니다.
네, 또 이강철 감독님께서는 올 한 해 또 고영표 고영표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KT위즈 고영표입니다. 어, 이렇게 좋은 상 주신 스포츠서울 관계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. 이렇게 올해의 투수상, 예, 수상하게 되었는데 정말 주변에서 많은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앞에 계신 단장님, 감독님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감독님이 저에게 좋은 지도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마운드에서 항상 오래 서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많은 분들께 여기 올해 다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. 단장님들, 뭐 사장님들, 그리고 감독님들 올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올해 고영표 선수가 어, 더그아웃에서 취재를 할 때 감독님만큼 거론했던 선수가 있습니다. 바로 배터리 장성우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. 저에게 말씀하신 거 기억나시죠? 서울대 출신 그 과외를 받는 느낌이 좀 드는데 일단 어, 던지는 대로 맞춰주면 언제나 정답이었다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. 어떤 케미스트리가 좀 있었습니까? 호흡이.
네, 입단할 때부터 주전 포수는 일단 성우 형이었는데 성우 형이 저의 장점 그리고 좀 약한 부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타자 성향도 잘 파악하는 것 같고요. 거기서 이제 몸쪽 승부나 뭐 체인지업이 장점이기 때문에 하이 패스트볼도 감독님도 많이 주문해 주셨는데 그런 부분을 잘 활용했기 때문에 제가 올해 좋은 성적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 자리를 빌려서 성우 형한테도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
더불어 이 케이티위즈의 강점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꼽는 게 아무래도 선발 마운드인데요. 그 중심을 책임지고 있는 일원으로서 좀 어떤 뿌듯함을 느끼십니까?
네, 올해 KT위즈 이제 투수로서 조장도 맡고 또 선발 투수들 좋은 선수들이랑 같이 함께 했는데 어, 그 옆에 있던 동료들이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제가 또 그 힘을 얻은 것 같아요. 또 그래서 쿠에바스 선수나 벤자민 선수 너무도 인성도 좋고 상백이나 재성이 또 형준이가 아파서 좀 빠져 있지만 이 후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중고참으로서 또 이렇게 힘을 얻어서 좋은 성적 낸 것 같습니다.
네, 이 정도의 전력만 유지한다면 충분히 다가오는 시즌에도 KT 위즈가 대권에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KT 위즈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인 목표가 있으십니까?
개인적인 목표는 이제 내년에 또 하- 올해 또 한국 시리즈에서 준우승을 했지만 내년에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해가지고 또 감독님 또 이렇게 앞에서 감독상 받게 하는 게 또 목표고 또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그 목표도 이루시길 기대를 해보면서 내년 이 시간에도 또 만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올해의 투수상 고영표 선수였습니다. 점점 분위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이어서 더 뜨거워질 시간입니다. 바로 올해 감독상 시상을 앞두고 있습니다. 감독상 시상에는 허구연 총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